내란을 일으킨 지 42일 만입니다. 만시지탄이지만 다행입니다. 2022년 5월 9일부터 내내 탈법, 불법적 특권만 누리던 자격 없는 자가 끝까지 궤변을 늘어놓고 국민을 분열시키는 모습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가 낸 마지막 메시지는 한 줌도 안 되는 지지자들에게 내전을 지속하라는 내란 우두머리의 절규에 불과합니다. 내란 수괴 신병을 수사기관이 확보했으니 내란의 시간에서 정의 구현의 시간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수사기관은 이번 사안의 무거움을 깊이 생각하십시오. 신중하고 주도 면밀하게 수사를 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내란 세력에게 사소한 반격의 빌미라도 주어서는 안 됩니다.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내란의 시행을 생중계로 목도했습니다. 주요 종사자들이 국회와 언론 앞에서 차례차례 증언했습니다. 내란죄를 증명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윤석열도 대한민국 국민이니만큼 법적 조력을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법률 대리인들이 변호사 자격증을 내세워 내란을 옹호하고 선전선동하는 행위는 절대 용납될 수 없습니다. 일부 변호인의 행태는 변론권 범위를 넘어섭니다. 법률적 주장에 외피를 두른 내란 선동입니다. 법조계에서는 극히 엄정히 다뤄야 마땅합니다. 윤석열의 경제, 정치 주술공동체인 배우자 김건희 씨도 사법기관이 조속히 체포에 나서야 합니다. 윤석열은 수차례 자신의 결정에 김건희 씨가 강력하게 영향을 주고 있음을 자백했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공천 개입, 내란에서의 역할 등 수많은 의혹이 김건희 씨 앞에 쌓여 있습니다. 배우자 윤석열에 의해 정의 실현은 거듭 지연돼 왔습니다. 검찰의 무혐의 처분 등 밝혀야 할 진실이 너무나 많습니다. 김건희 씨 자체 범죄와 관련된 사항들이 내란에 이르는 과정에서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반드시 밝혀내야 합니다. 김건희 씨가 수사기관에 출석하지 않는다면 출국금지와 체포영장 집행으로 신병을 확보해야 합니다. 정의의 시계바늘은 다시 돌아야 합니다. 윤석열, 김건희 부부의 처벌은 시작일 뿐입니다. 기소될 때까지 조금의 흐트러짐 없이 준비해야 합니다.
오늘 윤석열 체포의 가장 큰 공은 국민에게 돌아가야 합니다. 국민이 맨몸으로 소총을 든 군인과 장갑차를 막아섰습니다. 내란 수괴의 체포를 간절하게 바랬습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윤석열 체포는 이루어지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바로잡을 마지막 기회입니다. 사회 대개혁을 이룰 첫 번째 시간입니다. 국민의 염원에 저희의 피와 땀과 눈물을 보태겠습니다. 조국혁신당이 필요할 때 언제든 어디로든 달려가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